다시 한번 대국 신청 쩌렁쩌렁 한번 해보겠습니다. 봄바람 살랑살랑하지만 어둡고 긴 시간이 지나면 아침에 밝은 아침이 또 오지 않습니까?
대국 신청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즐겁고 재미나신 우리 함께, 아, 대국 취소했네요. 아, 네, 댓글, 네, 멋진 3연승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댓글 3연승해서 고맙습니다. 네, 대국 신청 한번 해보고요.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상마의 위치를 선택해주세요.
상대가 환을 잡고 제가 초를 잡았네요. 저는 초를 잡으면 양기말을 쓴다고 그랬죠? 상대 양기말을 어떻게 또 포징을 쓰는지 잘 감상하시고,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양기말도 역시 저를, 네, 이쪽으로 해서 찾기를 확보하죠. 이쪽도 병을 쓸었네요. 아, 기마가 나오고요. 이쪽도 기마가 나왔죠. 양기마는 이 조를, 중앙조를 이렇게 진격해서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양기마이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이 차를 걸었네요. 지금 현재 포가 이쪽으로 오면 이 차가 희생이 되죠. 그래서 상이 이렇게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차를 희생하니까 안 되겠죠. 상이 나오겠죠. 상이 나오면 피하고요. 지금 양거리가 됐어요. 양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득을 때문에 상으로 취하니까 안 되고 한번 맞고요. 양득을 취하면 상으로 도를 취하면 양득이 안 되죠. 아, 병을 취하나요? 그럼 마로 이 병을 지켜야 될 것 같아요. 양득을 하고요. 또 포로 또 취하면 양득이가 되죠. 그리고 이쪽 조리 지금 포한테 희생이 되게 됐죠. 아, 양득을 하게 되면 상당히 제가 유리하죠, 현재. 또 이쪽 조를 취하게 되고요. 또 이쪽 상이 또 취하게 되죠. 아, 차가 걸렸네요. 이거 잘못 봤습니다. 이 취하고요. 아, 차가 하나 희생이 됐어도 뭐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병을 취하게 되면요. 아, 병을 취했나요? 어쩔 수 없네요. 진격하나요? 아, 진격하죠?
아, 실수했습니다. 이 자리를 놓는 걸 실수했어요. 양기를 듣다 보니까 깜빡 실수했습니다. 다시 한번 진격하고요. 진출하고요. 지금 양포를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 장군도 치지를 못하고 있죠. 일단 이 조를 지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되나요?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장군 치지 못하죠. 막아 있기 때문에. 아, 취하나요? 취하게 되면, 취할 수가 있죠. 이렇게. 취하게 되면 포가 있기 때문에 병을 못 취하는데요. 병이 어디로 가나요? 병이 그쪽으로 가면 상이 있죠. 상을 취하면 되죠. 병을 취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포를 달래나요? 일단 이 차를 쫓아야 될 것 같아요. 차가 어디로 가나요?
장군,
아, 장군을 치네요. 장군이 먼저 그걸 했더니 그래서 확보를 하고요.
멍군,
차로 장군 치나요?
장군, 멍군,
장군 치면 확보가 되고,
장군,
차로 장군을 쳤네요. 장군을 치면 여기를 공략을 할 수는 없죠. 다시 피하고요. 양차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는 않네요. 하지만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막아 이렇게 뒤를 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으로 이거 치나요? 이번에는 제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멍군,
예. 상으로 치나요? 아, 포로 같군요. 그러면 저도 포가 진출했나요? 마 진출하고 포로 여기를 공략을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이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네요.
장군,
차장입니까? 피하고요.
멍군, 장군,
살을 취했죠? 취하고요.
멍군,
아, 이걸 취하라고 하네요. 취하고요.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포를 진출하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여기 상이 일단은 마가 비켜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포가 할 것이 없네요. 아, 마를 달래나요? 마하고, 아, 포를 달래서 시행시킨군요. 포를 달래니까, 아, 그렇습니까? 포를 취하나요? 마를 취하나요? 조라고 포화가 걸렸네요. 어려운 부분입니다, 지금. 아, 포를 날렸군요. 포를 날렸으면, 포를 날렸나요? 포를 취할 수가 없죠. 이렇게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마로 포를 취하면 되고요. 포를 취하나요? 취하게 되고요.
장군,
장군 취하나요? 장군 취하면 이렇게 마가 있으니까 막을 수가 있죠.
멍군,
상도 있고 마도 있고, 네.
어려운 구문을 잘 막고 있습니다.
장군,
장군 하나요? 장군하면 어차피 이거는 이렇게 마로 막으면 장군이 떨어지네요. 장군하면 어려운 부분이 됐는데, 아, 그렇습니까? 장군은 피하죠, 이렇게.
멍군,
차로 한번 다시 한번 막아야 되겠죠, 절로. 아, 그렇습니까? 아, 장군 한번 해보죠.
장군, 멍군,
이래서 상을 쫓고요. 어려운 국면을 잘 막고 있습니다. 아, 그렇겠나요? 저도 이제 그래서 이 저를 지키고요. 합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막을, 아직은 뭐 차가 없더라도 별 불편한 점은 없을 것 같아요. 마가 병을 진격을 진출하나요? 이쪽으로 오나요? 마가 이쪽으로 떠서 진출하나요? 네. 네, 멋진 댓글 3연승에서 고맙다고 하는데 고맙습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세요. 일단 상위 진출해보죠. 포가 지키고 있어요. 마가 이쪽으로 진출하나요? 진출해서 마가 나오면 마가 있기 때문에 진출을 못하죠. 저도 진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가 진출하나요? 현재 차가 걸렸기 때문에 진출을 못하겠죠. 아, 그쪽으로 진출합니까? 예, 이쪽을 막고, 예, 마가 진출 못하게 할까, 진출하게 되면 마로 치하니까 마가 이쪽으로 진출하나요? 장군하나요? 아, 상이 이쪽을 공략하는군요. 아, 포를 이쪽 장군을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출을 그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 개가 공격하니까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상을 어떻게 하나요? 말을 일단 진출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말을 진출해서 이 자리에서 여기를 입고 여기 장군 칠 것 같아요. 이렇게 막고요. 지금 마가 이 자리를 오지 못하고 있어요. 졸도 오지 못하고 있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 좀 어려운 국면이 있습니다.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어려운 국면도 많아요. 다시 진출하죠. 진출하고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이쪽으로 진출해서 상을 취하려고 하네요. 그런 어려운 국면이 있겠죠. 상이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상이 지금 피할 것이 마땅치 않네요. 상이 지금 이 자리밖에 없네요. 졸이 아주 좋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진격 한번 해볼까요? 아, 장군 칩니까? 장군 치면 막을 수가 있죠. 장군 치면 이게 희생이 되네요. 일단 장군 하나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장군 취하게 되면 안 되죠. 상이 오게 되고 좀 어려운 국면이 있네요. 장군 취하네요. 장군을 못 취하게 일단은 장군을 취하게 되겠네요. 아, 장군을 취해도 뭐 마로 일단 막을 수가 있죠.
장군,
네, 장군 취했네요.
멍군,
마로 취하나요? 예, 마로 취했습니다. 마가 여기 나갈 수가 없어요. 마로 취하게 되면요. 어떻게 되나요? 마로 피하면 피하고, 예, 잘, 예, 좋습니다. 상이 와서 이 자리를 가볼까요? 포가 이 자리를 갈 것 같아요. 포가, 하지만 포가 있기 때문에 마로 취하나요? 상을 해서 입성해서 잡힐 수도 없고, 포가 이 자리로 가나요? 아, 그렇습니까? 이 자리를 이걸 공략하려고 하네요. 여기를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아, 맞고요. 마로 취하나요? 취하면 취하고요. 차로 포를 날리나요? 상이 있죠? 아, 그렇습니까? 마로 취하게 되죠.
장군,
네, 이제는 장군이 됐네요. 장군이 되면, 네, 멍군할 수밖에 없죠. 또 장군입니까? 아, 이 자리로 나요? 포를 날렸네요. 상으로 지켜야 될 것 같아요. 포를 날리면 어려운 국면입니다. 예, 상으로 마로 지키고요. 예, 이거 취하면 취합니까? 취하죠. 장군은 취하지 못하죠.
장군, 멍군,
장군입니까? 네, 아직 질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어려운 국면을 잘 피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국면이 어렵습니다만 잘 피하고 있습니다. 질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네, 상으로 달래나요? 포를 날래나요? 아, 포를 날리면 이렇게 이쪽으로 피하면 되죠. 이렇게 산길을, 이제 산길이 이렇게 막혀 있어서 장군님은 이렇게 피하죠.
장군,
포가 있기 때문에 이쪽 포를 넘어야 되는데 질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멍군,
잘 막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나요? 일단 이쪽으로 해서 포를 여기, 이 길을, 상이 왔군요. 상이 와도 공격받을 게 없어요. 예. 이 자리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상이 어디로 오나요? 상이 이 자리. 야, 이 자리도 공격에도 포가 있죠? 공략받을 게 없어요. 포를 달릴까요? 공략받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상이 이리 와서 여기를 끌고 가자는데 포가 있죠?
장군,
장군이죠. 몽군이고요.
멍군,
상으로 이 자리로 옵니까? 상으로 장군 치려고 이 자리로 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리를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장군합니까?
장군,
장군하면 또 장군하면 다시 어렵게 잘 막고 있습니다.
멍군,
질 수 있는 기물이 아무것도 없어요. 아, 말을 달래는군요. 상장을 칩니까? 이쪽으로 와서? 아, 이쪽으로 와서 상장을 치려고 그러나요? 상장을 이 자리를 지키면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상장을 이 자리를 오지 못하게 될 것 같아요. 이 산길만 잘 막으면은, 예, 여기 입금수가 없어요. 어렵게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둘째비, 여기 양득을 하려고 그러나요? 양득 할 게 없는데요. 차를 포를 날려볼까요? 창을. 이렇게 하면 상이 잡히는데요. 차장도 없죠. 이 상이 잡히면 뭐 기물이 없어요. 취하고요. 취하고요.
네, 이제는 상대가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없죠. 포하고 차하고 있는데 포가 이 자리를 딱 지키고 있어 가지고 어떤 장군도 있을 수 없습니다. 네, 이제는 서로가 이길 수 있는 기물이 없어요. 네,
하나, 둘,
궁성으로 궁을 이끌, 얘도 뭐 궁성으로 궁중으로 들어갔죠. 다시 한번 피할까요? 장군이 없죠. 장군 하면 마로 취하기 때문에, 아, 그렇게 왔습니까? 네, 포를 한번 남겨보죠. 서로 재미없는 장기가 됐고 이길 수 있는 기밀이 없습니다. 아, 포로 이걸 취하나요? 포로 취하면 안 되죠. 피하면 되죠. 아, 이렇게 또 들어가면 되죠. 포로 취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장군,
궁성으로, 아, 장군입니까? 장군은 확인하고요. 장군은 피해야 되겠죠. 네, 장기가 뭐 재미없는 장기가 됐네요. 네, 살을 날리고요. 네. 아유, 여기가 안궁이 아주 안전하게 수비가 잘 된 것 같아요. 상대가 더 이상 뭐 공격할 수 있는 기물이 없습니다. 다시 지키고요.
장군,
장군입니까? 멍군하고요.
멍군,
네, 장기가 재미없게 돼서 서로 승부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장기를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국면에서는 서로 이길 수 있는 국면이 되지가 않죠. 점수는 약간 제가 표현하여 모르겠습니다만 약간 1점이나 약간, 네, 다시 한번 이렇게 마가 기마차고요.
장기가 네, 서로 재미없는 장기가 됐습니다. 나가기 하고 기권하고 다시 한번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장기가 너무 재미없는 장기가 됐죠? 장군 장군 하는 것 외에는 아무나 서로 기물이 이쪽도 공격할 수가 없고 저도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 이건 무승부로 끝나는 것 같아서 여기서 제가
넷, 다섯.
장기를 취소하고 다시 둬야 될 것 같아요. 나가게요. 네.